안녕하세요. 세계 최초 개인편의점 채널 개편입니다. 오늘은 폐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이 폐기는 우리 자영업 하는 사람들한테 뗄래야 뗄 수가 없는, 어, 뭐랄까, 양날의 검? 이 리스크가 큰 업종일수록 성공했을 때 돈을 많이 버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. 반대로 리스크가 없으면 없을수록 안정적이긴 하지만 큰 돈을 벌긴 힘든 거죠. 우리 편의점에서 폐기가 아예 안 난다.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, 만약 그렇게 되더라도 장사를 잘 못하고 계시는 걸 겁니다. 폐기를 물론 줄이긴 해야 돼요. 과도한 폐기는 해가 되지만 적절한 폐기는 이득이 됩니다. 왜냐? 폐기가 없다는 거는 그만큼 공격적으로 발주를 하지 못했던 거고, 손님이 사고 싶은데도 부족해서 못 사는 현상이 분명 생겼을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. 진열대 위에 삼각김밥이 한 개가 덩그러니 있어요. 그거는 진짜 먹고 싶은 사람 아니면 안 삽니다. 어서오세요. 감사합니다. 다시 냉장고에 삼각김밥이 한 개만 덩그러니 있으면 안 사요. 맛이 없어 보이거든요. 뒤에 삼각김밥이 여러 개 있어줘야 참치마요, 치킨맛, 매운맛 여러 가지가 섞여져 있어야 고르는 맛도 있고 맛있어 보이고 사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거죠. 하지만 한 개만 덩그러니 있어. 선택의 여지가 없어. 무조건 전주 비빔밥만 먹어야 돼. 이러면 안 살 확률이 높다는 거죠. 즉 병풍이 쳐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뒤에 병풍으로 쳐져 있는 것들이 폐기로 남는 거겠죠. 손님이 재방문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장치가 될 수도 있고, 품절되는 현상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폐기는 필요하다는 겁니다. 단 과하지 않게. 그럼 이 과한 폐기가 몇 개일까요? 이건 매장마다 개수는 다 틀릴 거예요. 하루 백 개 팔리는 데하고 다섯 개 팔리는 데하고는 적절 폐기량이 틀리죠. 굳이 폐기량을 정의한다면 발주량의 오 퍼센트, 특히 에프에프만큼은 십만 원 발주를 했다면 오천 원 정도 폐기가 남는 게 가장 적절하다. 오천 원 곱하기 삼십 일 하면은 한 달에 얼마예요? 하루 오천 원 폐기면 삼각김밥 두 개, 도시락 하나, 우유 두 개, 이 정도. 삼십만 원 발주하는 곳에선 하루 만 오천 원, 삼각김밥 다섯 개, 우유 다섯 개, 도시락 두 개, 햄버거 두 개, 뭐 이 정도. 평균적으로 봤을 때니까 어쩔 때는 다 팔릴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많이 남을 때도 있겠죠. 그래서 어떤 사업이든 이 폐기가, 즉 리스크가 없이는 장사를 잘 유지하기가 힘듭니다. 또 리스크가 있어야 장사를 잘 하는 겁니다. 또 리스크가 있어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영화 보실려나 봐요.
네.
감사합니다.
네. 그래서 돈을 벌고 싶으면 리스크를 무서워하면 안 돼요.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. 어떤 사업이건 리스크 없이는 돈을 못 법니다. 우리는 폐기가 없이는 돈을 벌 수가 없어요. 폐기는 당연히 있는 겁니다. 하지만 실수로 뭐 한 박스를 더 주문했다든가 이런 거는 좀 없어야겠죠. 저도 이런 실수는 종종 합니다. 그래서 도시락, 삼각김밥, 음료수, 라면 많이 남았다고 해서 가슴 아파하지 마세요. 당연히 아깝죠. 하지만 어쩔 수 없이 폐기가 나야 된다. 그걸 인정하시면 조금 마음은 편해지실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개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